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 낭독 810번째 시간. 잠언 20장 28절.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29절. 젊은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30절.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21장 1절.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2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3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4절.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5절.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6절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7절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8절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9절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10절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11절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12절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란에 던지시느니라. 13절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14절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15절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16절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17절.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무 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 a for u k r a i n